이 사람 정말 안 오는 거야? 그래, 다 필요 없어. 난 태양이만 있으면 돼. 회장한테 뭐든 빨리 뜯어내서 태양이랑 잘 먹고 잘 살 거야. 명환 씨인가? 설마 회장님이 다 알고?
다 들었어. 네가 진주 노릇하느라고 우리 엄마 다치게 한 거.
알았어, 알았어. 이거 놓고 얘기해.
아, 시끄러워. 아프다는 소리 하지도 마. 우리 엄마 더 아파.
아니야! 네 엄마 나 때문에 다친 거 아니라고.
계속 그렇게 떠들어봐. 난 진주처럼 만만하지 않아. 오는 길에 경찰에 신고했어.
뭐? 증거도 없이 무슨 신고를 해?
증거 없어도 너 충분히 쳐넣을 수 있어, 이 기집애야.
해봐, 어디. 나도 무고죄로 맞고소 할 거니까.
뭐야, 이 나쁜 기집애. 야, 무고? 무고? 진주한테 다 밝히고 용서 구한다고 해놓고 무고? 이게 진짜.
야! 그만두지 못해? 뭐라도 마음대로 해! 이제 나도 이판사판이야.
좋아. 내가 너 우리 엄마한테 한 짓 인정하고 살려달라고 비는 꼴 꼭 보고 만다. 경찰서에서 보자.
어머니, 수빈이가 은하인 척하는 거 아신 거죠? 그래서 은하 뺏기면 안 된다고 말씀하신 거예요?
응, 안 돼. 수빈이가 은하하면 안 돼.
왜 그러셨어요? 저는 회장님 못 만나도 되는데 저한테는 어머니가 훨씬 더 소중한데 왜 다치기까지 하시면서. 죄송해요, 어머니. 너무 죄송해요.
난 괜찮아. 울지 마, 진주야.
나쁜. 끝까지 지 잘못은 인정 안 하지? 법의 응징을 받아봐야 돼.
무슨 소리야, 식전부터. 어서 와, 앉아 밥 먹게.
아유, 어머니가 이렇게 다 차리셨어요? 고맙습니다. 야, 너는 아침부터 어디 갔다 와?
나? 수빈이 그 기집애 패주고 오는 길이야.
그래, 화날 만도 하지.
아주머니도 다 알고 계셨던 거예요? 한 집 사니까 아셨겠네. 수빈이가 진주 행세한 거.
공자야.
아니 그러면은 회장을 속였다는 게 은별 애미인 척 했다는 거야?
겉봐, 다 아시네.
아니야. 나도 태양 엄마가 딴 사람 행세했다는 건 어제 알았어. 아, 그게 애미인 줄은 꿈에도 몰랐고 알았으면 여기 못 왔지. 아이고, 어쩜 좋니? 어? 미안해서 애미 네 얼굴을 이제 어떻게 봐.
어머니.
그렇게 미안하시면 나중에 수빈이가 파주 간 거 증언이라도 해주시던가요. 경찰에 신고했으니까.
공자야. 어머니, 너무 마음 쓰지 마세요. 공자도 속상해서 저래요.
아니다, 나 증언할게. 아유, 할 수만 있다면 내가 벌 받았으면 좋겠다.
어머니가 왜요? 뭘 잘못하셨다고.
내 아들 못나게 키운 게 잘못이고 그런 못돼 먹은 며느리 들이고서는 간수 못한 게 잘못이지. 미안하다. 애미야, 아유 정말 미안하다.
어머니!
아이고 명환아, 이제 우리 어떡해. 이런 엄청난 죄를 저질러 놓고 우리 이제 어떻게 살아. 아.